고민 많이 되더라고. 꺼져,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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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뭐요? 어디요? 버퍼 심하죠? 지금 대기업분들 방송 시작해서 그래요. 미안해요. 됐어요? 미안해요. 화질 좀 낮추는 게. 그래, 내가 제휴연이라 화질은 저 있을 거였는데 아마. 미안해요. 나 미안. 진짜 빨리 트위치 스트리머 되고 싶어. 빨리. 보시는 분들 버퍼링 걸린다고. 아니, 그러려면 거의 중소기업은 돼야 되니까. 방송 3달째인데 시청자가 안 늘어. 죽어! 와씨 뭐야. 근력무기 좋아해요. 골드 빠따. 근데 제가 1편에서는 은기사의 창 이 기량무기였나요? 뭐야? 부활하나? 부활하는 건가? 뭐지? 어? 부활하네? 아니 땅바닥에 쟤 나오는 거구나. 예. 은기사 무기 없어요? 아, 은기사의 창으로 깼거든요. 14기. 1편, 이제 3편은 좀 근력 무기로 가보려고. 아, 무한 리젠이야? 아. 영고모르 여행자의 소울. 어? 미숙한 하얀 가지? 아! 피가 왜 나? 뼈조가. 피가 왜 나? 피가 왜 나? 피가 왜 나? 쏴줘! 내 친구! 피가 난다! 내 친구, 내 친구! 출혈, 출혈. 친구야! 아, 구더기야, 이거? 아, 친구야! 친구야, 나 좀 도와줘! 아, 횃불이 내가 없는데? 언제나 만땅! 만반 준비 완료, 친구! 아! 아! 아, 피가 난다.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닌자는. 아, 죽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횃불 300원짜리 사올걸. 자, 출혈 막는 템 없습니까? 아, 씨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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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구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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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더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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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멈춰, 멈춰, 멈춰. 안 갖고 있어요. 이게 뭐야? 저주를 막는 대형방패. 뭐야 이거 대형방패야? 오케이. 물카팩! 와, 근력. 근력하고 체력 빨리 올려야겠네요. 근력을 올리자 이제. 대형방패. 근력 빨리 끼자. 근력. 근력 빨리 키우자. 이건 뭐야? 뭐 하는데? 어? 구멍? 그니까요. 돌았어. 이게 뭐야? 난다요? 어? 불안해. 중간 보스 나올. <gasps> 씨발 뭐야? 아, 징그러. 아, 거머리. 아, 안돼 거머리. 안돼. 거머리 붙었어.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세이드 파편. 어? 성당인가? 아, 아, 징그러. 아, 아, 오, 뭐야 저거? 난다요? 난다요 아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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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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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빅 도마뱀? 꺼져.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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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보석 도마뱀 성체야? 아, 어릴 때는 당하고만 있었는데 커서는 안 당하겠다 이거야? 꺼져. 자, 여기서 보스 무기 강화. 오케이. 요목의 방울초. 성령 무기네요. 꺼져, 꺼져, 꺼져. 오케이, 떨어진다.
거머리 떨어졌네요. 일로와. 우리 친구, 귀여운 친구. 죽어! 나이스. 쇠기석? 좋아요. 저놈. 문이 있는데? 도마왜? 오씨. 뭐야 여기. 좋아요. 어! 독반지. 이 위엔 뭐야? 독반지. 독반지. 일어나! 존나 센데요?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오, 미친놈. 와. 존나 센데? 와. 와, 결정맨이라. 결정 무기가 또 세잖아. 와, 뭐야, 이 새끼. 고슴도치야? 소닉, 소닉, 바람돌이 소닉, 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미친놈, 갇혔어. 욕심쟁이 악당들, 엉뚱한 생각만. 아이고. 죽어! 아, 내 6,000원! 내 6,000원! 죽어. 가로 이꼴 나. 내가 죽어. 아, 에스트 파편. 불사자 뼈 조각. 미친놈. 1100? 씨, 저거 맞으면 1100인 거야? 기도 열심히 해. 아, 횃불 사갈걸. 아, 그냥 갑시다, 일단.
꺼져 얘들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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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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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까 어디였죠? 저 건물 안에 들어갔었지, 그치? 여기 뭐야, 뭐 하는데 여기? 미친놈, 꺼져. 여기죠? 아, 여기로 갔었지? 그쵸? 와씨, 쫓아오는 거야? 쫓아와, 쫓아와. 네, 오른쪽 건물 안. 쫓아와, 쫓아와. 사다리 타. 어, 뭐야? 미친놈. 그렇게 죽고 싶었어? 돈 많이 주네. 도마뱀맨. 와. 와. 아, 기력 달려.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디야? 아이씨. 보여야 싸우지. 아이씨. 아이씨. 아! 아, 카메라 감독님. 아, 카메라 감독님! 월급 받고 싶으면 똑바로 하세요. 그지 같은 카메라. 아, 비켜, 비켜, 이 새끼들아. 니들 상대할 시간 없어. 비켜, 비켜, 비켜. 아, 히후크키님 안녕하세요. 후크크크크. 안녕하세요. 놀다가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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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좋아요. 손에 땀 차, 막. 욕심쟁이 악당들 엉뚱한 생각만. 꺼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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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쫓아와, 쫓아와, 쫓아와. 아, follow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한번 follow 리액션 해줄게요. 잠깐만요. 저 새끼만 잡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왜 안 내려오지? 1회차야, 1회차. 아, 히흐흐흐님 follow 감사합니다. 아닌데? 아! Thank you? Follow thank you? 고마워요. Follow thank you. 종종 놀러와요. 내 돈! 내 돈! 오케이. 미친놈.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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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얼음. 폴아웃 재밌나? 나도 폴아웃 해보고 싶은. 폴아웃이 그거 아니에요? 누가 콜라? 버그와 핑의 스카넷이 뭐야? 스카네? 똥내? 딱 봐도 님 취향입니까? 폴아웃은 어때? 누카콜라. 폴아웃은 약간 폴아웃 하면 여기 많이들 보실라나? 나 팔로우 늘려야 되는데. 인기 있는 게임이 뭐가 있을까요? 1, 2 깼죠? 1, 2 깼죠? 1은 저기 DLC까지 다 깼어요. 2도 그렇고. 7, 6은 웬만하면 사는 거 고려해보라고? 오케이. 감사해요. 내가 지금 추천받은 게 타이탄폴? 아, 이랑 웬만하면 사는 왜요, 왜? 저기 타이탄폴이랑 이제 폴아웃도 추천받은 적이 있거든요.
아, 미친놈. 꺼져. 고래해보라고? 아, 뭔가 좀 그래요? 1, 2 다 1회차만 했어요. 예. 아, 미친놈아. 그만. 그만해! 형 아파. 그만해! 그만! 가보고 있어, 씨. 4회차 하고 있다고? 대박. 고인물이시네. 유일하게 2회차 한 거 세키로. 아! 보스 때문에. 내 돈 어디 갔지? 내 돈. 아, 이 잡지 말까? 개 같네. 별거 아닌 것 같긴 한데. 딜 욕심 때문에 죽는 것 같거든. 풀피, 풀피. 아. 아. 아파, 아파. 3회차에서 그인 50, 그만큼 어려워져요? 얼마나 어려워져? 엄청 세나 보네. 어이씨. 죽어! 그래도 근성이 대단하신 거예요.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세기더 피늘! 후! 후! 천댐으로 15번? 12번? 와우. 강력하구만. 귀환합시다. 폴아웃 해보고 싶긴 하다, 근데. 아, parry가 돼? 제사장? 호호호호. 저 관심 있긴 해요. 그거. 이 캐릭터 귀여워. 그 있잖아. 뉴베가스? 오케이, 오케이.
총게임이죠 그거.
Welcome, speak.
누나.
Very well. Then take nourish.
뉴베가스 오케이. 저는 뭐 재미만 있으면 돼서.
These stories we cling to their essence, manifestations of prosperity, elucidate
근력을 빨리 찍긴 찍어야 돼.
deep within me, retreating to the darkness beyond.
근력. 일단 근력 20 찍어. 다양하게 플레이가
Farewell, I should may the
총질 근접 중 관심이 있어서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
Ah,
고마워요. 햇불이랑 불화살을 좀 사가자.
Ashen one.
온라인 기반이야 또?
Oh, and it.
오케이 오케이.
Goodbye.
뉴베가스는 또 많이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뉴베가스는 좀 해보고 싶어요. 고마워요.
Ah, just wasn't it? Pretty
오케이. 호로록. 2강 좋아요. 왼쪽으로 가볼게요 이제. 길이 애매해. 길이 빨리 쇼컷을 뚫어야 되는데. 포도 나름 재밌어요. 재밌는 거 하고 싶어. 재밌는 거. 시청자들 많이 보는 거. <laughs> 소통을 할 수 있는 게임. 뽕맛. 아, 그게 명작인 한가 보다. 플레이 시간이 어떻게 돼요? 뉴베가스 한 48시간 하나? 많이 길어요? 아유, 어서와요 루비오님. 할로 할로. 서브캐 이런 것도 많구나. 주먹맨들. 쏘다니면서 하느냐고? 한 50시간 잡으면 되겠지 뭐. 그러면 이틀? 3일 정도? 아! 꺼져. 4일, 4일, 3일이나 4일 정도. 제가 제일 오래 걸린 게임이 젤다의 전설이거든요? 그 정도는 안 걸리겠지. 꺼져. 아, 지금 뭐야, 씨. 꺼져. 어제 거 아주 재밌었다고? 어제 뭐 했지 내가? 헬테이커. 젤다 하셨어요? 응, 젤다 깨가지고. 야생의 숨결 재밌죠. 이건 뭐야, 여기 어디야? 보물?
녹이 쓴 동전. 아마 발견률 높여주는 템이겠죠? <gasps> 뭐 그냥 게임 엄청 오래 하시네? 이건 뭐야 여기. 붉은 벌레 하냐? 불안한데 또? 그쵸? 아! 아! 물약 못 마시게 하네? 아. 아. 닥소원은 또 엄청 많이 하셨구나. 아, 아파. 아, 왼쪽. 아, 오른쪽 팔 너무 아파요. 본드요, 이게? 아, 본드라 표현하는구나. 죽여. 일로와. 죽어. 아, 물약 안 마시는 거잖아요. 에스테 호신부 아니야, 이거? 에스테 호신부? 응, 풀렸어, 풀렸어. 에스테 호신부. 저 새끼 봐라. 뒤져. <laughs> 이렇게? <laughs> 로이드 호신부. 쏘리, 쏘리. 뒤져. 오케이. 잘 봐야 돼, 이거. 이거 사람, 이거 열받으라고 만든 맵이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열받으라고 만든 맵이기 때문에 잘 봐야 돼. 지금 뭐야, 밑에. 아, 뭐야! 미친놈이. 어씨. 아, 어? 야이씨! 물약! <laughs> 얍삽하게. 어? 어? 뭐죠? <laughs> 삶을 포기. 아프냐? 미친놈이네. 분신자살. 할머니 있었는데? 할머니. 삶을 포기.
왜 이렇게 다 삶을 포기하죠? 삶은 중요한데, 그쵸? 왜 저래? 왜 저래? 일로와. 깝치고 있어. 일로와. 멍청한 녀석들. 대가리? 주몽! 주몽! 와, 미친. 와우. 자포. 죽어. 뭐야? 와, 죽을 뻔했어. 와, 씨. 와. 죽을 뻔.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요. 아, 뭘 못 봤어, 못 봤어요. <laughs> 체력이 없는지 지금 알았어. 어? 어디서 오는 거야, 이렇게? 어? 미친놈들이. 저격 지점이라 그랬는데, 어디서? 여기가 저격 지점이야? 어떻게 저격을 해? 안 되는데? 아. 아하. 아. 아하. 빗나감. 아. 아, 미친. 아. 이거 딱 봐도 애들 올라오는데, 이거? 올라올 텐데. 아닌가? 아닌가?
아씨. 로드란의 제일 긴만이 이렇게 정확히 쓸 수 있다고요? <laughs> 인정. 개새끼야. 딱 봐도 사람 엿먹으라고 만든 맵이거든? 아, 여기가 거기구나. 삶을 포기한 친구들이 있던 곳. 불사자 사냥꾼의 부정. 포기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마. 끝났으니까. 버거워도 네가 참아봐. 발 보이죠? 아! 아, 미친놈들. 아이씨. 어어어. 일로와, 일로와. 좋아요. 좋아요. 이 앞 위쪽 주의, 그리고 위 일줄은. 와! 아. 아, 이런, 어디서 이렇게 오는 거야? 어디서 이렇게 오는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와!